성경은 인류 시작부터 인류 마지막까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그중 단언코 인류의 마지막, 즉 종말 스토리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 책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가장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는 인류의 종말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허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성경의 종말론 해석이 다양하고 종교별로, 교파별로 믿는 종말론이 다릅니다. 그렇기에 이번 영상에서는 종말론의 종류들을 큼지막하게 파악하고 성경을 근거로 옳고 그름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져니의 성경가이드 8탄 성경의 종말론 핵심 정리 시작합니다. 성경은 분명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초림이라 부르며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재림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준으로 종말론의 종류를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나서 메시아 왕국, 즉 천년 왕국을 세우신다고 해서 이것을 전천년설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땅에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지고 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는 것을 후천년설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사탄이 천년간 결박당하는 말씀을 문자적으로 천년이라 믿지 않고 영적으로 긴 시간이라고 믿는 것을 무천년설이라고 부릅니다. 게다가 한국에는 이미 재림한 자칭 예수라고 하는 인물들이 많이 존재하며 성경을 일부분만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해석하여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유대인들 14만 4천 명을 본인들이라고 주장하거나 여호와의 두 증인을 본인들이라고 이야기하는 터무니없는 종말론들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성경을 근거로 정확한 지식이 없다면 어떤 것이 옳은지 분별할 수 없을 뿐더러 게다가 믿고 있는 종말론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방법 또한 달라지기 때문에 성경에서 가장 많이 언급하며 최종적인 구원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종말론은 가장 중요한 토픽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분명 하나의 결말만 존재하기에 지금부터 성경을 근거로 정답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림에 대한 교리를 하나 정립하겠습니다. 보라, 주께서 자신의 수만 성도와 함께 오시나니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심판을 집행하사. 확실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실 때는 모든 인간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인간 따위가 자신을 예수님이라 하거나 신의 행세를 한다면 그것은 성경을 근거로 거짓말입니다. 이렇게 성경을 근거로 확실한 부분들을 교리로 정립하게 되면 성경이 말하는 진짜와 가짜를 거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후 어떤 일이 있는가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또 내가 보니 그 짐승과 땅의 왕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함께 모여 말 타신 분과 그분의 군대를 대적해서 전쟁을 일으키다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뒤 아마겟돈에서 전쟁을 하시는데 예수님을 대적하는 짐승과 거짓 대언자가 불호수에 던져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으며 다음 말씀을 보면 마귀요 사탄인 그 용 곧 저 옛뱀을 붙잡은 뒤 그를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바닥 없는 구덩이에 던져 가두고 그에게 봉인을 하여 천년이 찰 때까지 그가 더 이상 민족들을 속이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뒤에는 그가 반드시 잠시 동안 풀려나리라. 사탄은 1000년간 바닥 없는 구덩이 무저갱에 던져지며 구원받은 존재들이 1000년 동안 메시아 왕국을 예수님과 함께 다스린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렇기에 천년을 문자 그대로 보지 않으며 영적인 기간으로 보는 무천년설은 성경 해석의 오류가 생기며 또한 메시아 왕국을 1000년 동안 예수님과 성도들이 함께 통치하는 것이기에 메시아 왕국 건설 후 재림하신다고 주장하는 후천년설 또한 오류가 생기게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 재림 후 왕국을 세우시는 전천년설이 여러 종말론 중 하나가 아니며 올바른 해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전천년설을 조금 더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전천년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환란기가 시작되기 전 휴거가 있다고 주장하는 세대주의 전천년설과 휴거가 없다고 주장하거나 환란기 끝에 있을 예수님의 재림과 휴거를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다 라고 보는 역사적 전천년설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휴거가 무엇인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도 보았지만 지금 보이는 이 말씀은 분명 심판하시는 예수님의 재림을 언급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을 데려가신다는 rapture, 휴거 관련 말씀은 이렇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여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분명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공중으로 채워가시는 일이 있을 것이기에 휴거의 소망으로 서로를 위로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예수님께서 구원받는 존재를 이 지구에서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일, 즉 휴거는 성경이 말하는 팩트이며 예수님께서 모든 성도와 함께 내려오셔서 심판하시는 일과는 별개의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그 시점은 언제인가를 성경을 통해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그렇게 오는 줄을 너희 자신이 완전히 아느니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고 말할 때에 아이벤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닥치는 것 같이 갑작스런 파멸이 그들에게 닥치나니 그들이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 속에 있지 아니하므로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를 덮치지 못하리라. 휴거는 호두같이 아무도 모르는 시기에 일어납니다. 즉 휴거는 홀연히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문맥을 통해 알 수 있듯이 휴거 이후 갑작스런 파멸이 덮치는데 믿는 사람들에게는 덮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스라엘의 평화를 가장한 적그리스도의 등장으로 환란기의 시작을 알 수 있으니 휴거와 재림이 같은 시점에 일어난다면 갑작스레 일어나야 될 휴거가 아닌 7년 뒤 일어날 휴거이기에 홀연히 일어날 휴거의 말씀과 성경 해석에 충돌이 생기게 되며 갑작스런 파멸도 믿는 성도를 피해가야 하기에 환란기를 통과한다고 주장하는 이론은 결국 비성경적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해석은 같은 주제를 언급하는 모든 말씀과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충돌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렇기에 성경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이야기인 인류의 종말 스토리는 언제가 될지 모르는 날에 교회의 휴거가 일어나며 적그리스도의 등장으로 7년 환란기가 시작되고 환란기 중간에 적그리스도의 왕국이 펼쳐지며 환란기 끝에 예수님의 재림과 이후 메시아 왕국이 세워지고 천년이 지나 영원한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주장하는 세대주의 전천년설만이 성경의 종말론을 언급하는 모든 말씀을 문자 그대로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성경의 종말론 해석 체계입니다. 비록 현재 세대주의 전천년설을 여러 종말론을 설명하는 이론들 중 한 가지라고 세상은 부를지 몰라도 성경의 시작부터 성경의 마무리까지 인간의 상상을 배제하고 문자 그대로 이해하고자 노력하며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세대주의 전천년설은 팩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국에서 들어보기 힘든 주제일 겁니다. 한국에서 많은 교회들이 천주교가 만든 구약 성경의 유대인은 더 이상 없으며 우리가 영적인 구약의 이스라엘이다 라고 주장하는 이스라엘 대체 신학과 사탄이 결박당하는 기간인 천년을 무한한 기간이라고 주장하는 무천년설을 지지하고 있기에 요한계시록은 위험한 책이다 라는 거짓 소문도 퍼져 있고, 또한 이스라엘 대체 신학을 포기하지 않으니 특정 단체들은 계시록에 등장하는 두 증인과 유대인들 14만 4천 명을 본인들이라고 주장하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허나 성경은 요한계시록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종말의 스토리가 가장 많이 언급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해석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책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있듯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하신 이야기는 문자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야기도 문자 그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믿는 겁니다. 성경 말씀 하나 읽고 마무리합니다. 옛적의 이전 일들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요 나 외에는 다른 자가 없나니 나는 하나님이니라. 나와 같은 자가 없느니라. 내가 처음부터 끝을 밝히 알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아니한 일들을 옛적부터 밝히 알리며 이르기를 나의 계획이 설 것이며 내가 나의 기뻐하는 모든 일을 이루리라 하였노라.